다섯 번째, 체언할게요. 우리 이거 기능에 따라 분류했을 때, 기능에 따라 분류했을 때 체언이지, 그지? 체언은 몸체, 몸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문장에서 주로 움직임이나 상태의 주체, 주체는 주어지, 그지? 누가 무엇이 해당하는 거. 무엇이가 되거나 또는 움직임의 대상, 대상, 자, 누구를, 무엇을, 이게 뭐니? 얘가 주어고 얘가 목적어야. 주어나 목적어가 되어 문장의 몸체 역할을 하는 거. 자, 마신다 주어가 누구, 누가 마셔? 고양이가. 누가 주어지. 그리고 무엇을, 무엇을 목적어지. 이렇게 되지, 그지? 이런 역할을 하는 걸 우리는 체언이라 그러고요. 체언에 해당되는 거 금방 배웠던 거. 명사, 대명사, 수사가 명사, 대명사, 수사가 체언에 해당하고요. 체언의 특징은요. 형태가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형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형태 변하지 않는 건 뭐? 불변어지. 불변어고요. 발이, 발, 물에 빠졌다, 물이 얼었다. 이거 명사지다. 예, 명사니까 체언이고, 다른 말에 꾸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꾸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용어의 꾸밈을 받습니다. 온갖 꽃, 꽃은 꽃인데 어떤 꽃? 온갖 꽃. 그 무엇이, 꽃은 명사고, 그 무엇이 얘는 대명사야. 대명사고, 자, 그라는 관용어의 수식을 받았고, 저 얘가 관용어야. 얘 관용어고, 둘, 얘는 수사지. 수사, 명사, 대명사, 수사. 다른 말의 꾸밈을 받습니다. 조사와 결합하기도 하고, 자, 나는 조사 결합했지. 사탕 하나를 결합했지, 그지? 결합하기도 하고요. 그냥 조사 결합 없이 혼자 쓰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우리 대명사지. 대명사, 대명사, 명사, 대명사, 수사. 헌 관형사고요. 책은 명사지. 명사고 하나는 수사지. 그러면 명사, 대명사, 수사, 체언이지, 그지? 자, 밑에 체언은 모두 다른 말의 꾸밈을 받을 수 있나요? 명사는요, 대개. 자, 명사, 대명사, 수사가 체언이지, 그지? 꾸밈을 받을 수 있어, 일단. 근데 대명사와 수사는요, 명사에 비해 꾸밈을 받는데 제약이 있습니다. 명사는 굉장히 자유로운데 대명사와 수사는 꾸밈 못 받는 것도 많아요. 봐, 명사 신발 같은 경우에 봐. 그 신발, 새 신발 이렇게 자유롭게 다른 말의 꾸밈을 받지만 대명사 어디나 수사 셋은요, 그 어디, 그 셋 어색하지, 그지? 그래서 자유로운 거, 꾸밈을 받되 자유로운 것은 명사고 대명사와 수사는 그렇게 자유롭지는 못하다. 자, 그리고 자, OX 한 개씩입니다. O 한 개, X 한 개. 그리고 이번에 자, 체언이 몇 개인가 찾아보자. 그리고 이거는 가르쳐주면 몇 개인지 가르쳐주면 답이 바로 나오니까 못 가르쳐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도 체언의 종류, 대명사인지 명사인지 수사인지 한번 연결해 봅시다.